자, 오늘은 내가 750엔일 때 일본어 정말 하나도 못할때 어떻게 알바를 구했는지 저번 영상에 찍었는데 거기서 일을 했을 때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볼까 해. 750엔이야, 750엔. 한 시간에. 말 지금 내가 제일 시급 많이 받았을 때가 아마 1300? 그 정도였을 거야 아마. 이때 말을 하는 거랑 말을 못하는 거랑 차이는 엄청나. 말을 하면 그냥 뭐 좋겠지. 니들이 일단 공부를 해서 말을 잘하면 좋은데 말을 못하잖아? 이게 라면 가게 가면은 해야 되는 일이 뭐가 있냐면은 아침에 일찍 새벽에 고기가 꽁꽁 엉겨 있어. 그 고기를 또 썰어줘야 돼. 그것도 미친 듯이 썰어. 그거까진 괜찮아. 꽁꽁 그래 써는 거 뭐 그건 괜찮아. 근데 이게 라면집에 보면은 큰 솥이 있지. 거기에 이렇게 사골을 넣고 이제 만드는 라면집인데 그걸 계속 저어줘야 돼. 안 저으면은 밑이 이렇게 타버리거든. 밑이 타면 안 되니까 계속 저어줘야 돼. 계속. 말을 못 하잖아? 그럼 뭐 별거 없어. 계속 저어줘야 돼. 뭐 어떻게? 뭐 쉬는 것도 없어. 계속 저어줘야 돼. 안 저으면 그게 이제 타버리니까 맛이 이상해지니까 다음 이제 요리를 못 만드니까. 와, 진짜 하루 종일 저어야 돼. 그냥 죽어라 저어야 돼. 그러다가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은 대부분 이제 설거지? 아라이바라고 하지. 설거지도 대부분 하게 되고 삼시세끼를 라면을 먹었다. 나 면 안 좋아하는데 일단 공짜로 주니까. 근데 먹을 게 라면집에 라면밖에 없어. 그럼 라면을 처음엔 그냥 라면을 먹다가 그 다음부터는 뭐 식초도 넣어보고 고춧가루도 넣어보고 후추도 넣어보고 뭐 이것저것 다 넣어봐. 뭐 완전 뭐 메뉴에도 없는 거 계속 그냥 뭐 만들어서 먹어. 왜냐하면 지겨우니까. 생각을 해봐. 뭐 한 번 두 번이야 맛있지. 하루에 삼시세끼를 라면을 먹는다니까? 아침부터 저녁까지. 그래서 내가 지금 라면을 안 먹어. 면 자체를 안 먹어. 아예 그냥 거기서 질렸나 봐. 아예 안 먹어. 미친 듯이 라면 먹고 미친 듯이 젓고 미친 듯이 고기 썰고 그게 다야. 라면 가게는 정말 그게 다였어. 거기 있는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랑 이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말을 좀 하게 되고, 다음에 이제 말을 좀 하게 되잖아? 그러면은 또 다른 일자리를 시작했지. 그 다음에 야키토리 집을 했는데 닭꼬치집 여기 있지? 요걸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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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린단 말이야. 그 꼬지 끝을 닫고 야키토리, 그러니까 꼬지는 총 3번 돌리거든. 처음에 일단 한 번 이렇게 돌려주고, 그리고 그 반대편도 조금 익었다 싶으면 또 한 번 이렇게 돌려주고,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다 됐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이렇게 돌려주고. 이게 스킬이 중요해. 이걸 빨리 돌리잖아? 그러면은 안은 안 익어. 겉만 익고 안은 안 익어. 그러니까 이 타이밍도 중요하고. 근데 이게 직업병이 여기 있잖아. 여기, 여기. 이 두 개가 익는다고 해야 되나? 껍데기가 벗겨져. 뜨거워서. 껍질이 막 벗겨지고 하는데 처음에는 막 뜨겁고 막 한데, 하다 보면 이제 굳은 살도 배기고 하면은 그럼 이제 적응되고 하면은 이제 괜찮은데 처음엔 정말 뜨거워. 참 돈 버는 게 쉽지가 않아. 저는 진짜 돈 버는 게 쉽지가 않아. 참 고생 많이 했지. 이런저런 일도 많이 했고, 내가 밥을 먹으면은 내 아들이 먹을 밥을 못 먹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, 정말 고생 많이 했지 그때는. 뭐 그 얘기는 또 나중에 하겠지만, 일단은 와서 뭐 어쩔 수 없어. 라면집을 하든 뭘 하든 일단 일은 해. 뭐 돈을 목적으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돈보다는 일단 말, 회화를 좀 잘 하기 위해서라면은 가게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일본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놀러도 다니고 여기저기 가보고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. 한국 사람들끼리 나도 기숙사에 살았지만 그때 정말 정신 못 차렸지. 기숙사에 살지. 그럼 주위에 다 한국 사람이야. 그럼 뭐 한국말만 하지. 뭐 일본어 안 쓰지. 그러다가 그냥 뭐 어디 놀러 한번 가자. 그럼 맨날 놀러 가는 거야. 그러다가 신오쿠보 뭐 한인타운 거기 가면 겜방이 있거든. 그럼 뭐 죽어라 겜방도 가. 그리고 나서 뭐 밤샘 해. 술 먹어.
뭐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그냥 1년이 훅 지나가. 진짜. 그러니까 조금 외롭고 힘들어도 한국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하는 게 너희들한테는 도움이 될 거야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야. 뭐 서로 의지하고 도와주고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그때야 좋지. 막 놀러 가고 막 이것저것 하고 그때 뭐 게임 같이 하고 즐기고. 일본 와서 왜 게임을 하냐. 나도 정말 정신 못 차렸지. 일본 와서 게임하는 게 있었으니까. 게임방에서 막 게임하고 이랬으니까. 그것도 시간당 4시간에 1000엔인가 그랬으니까 그때 당시에. 그럼 얼마야? 뭐 한 시간에 뭐 한 2,000원, 3,000원 하는 그 돈을. 그것도 게임도 뭐 특별히 막 하는 것도 없어. 막 디아블로 2 막 레벨 1부터 막 99까지 전 캐릭 다 키우고 뭐 할 거 없으면 뭐 스타나 하고 그걸로 그냥 맨날 노는 거야. 뭐 어디 차라리 그 돈으로 어디 여행을 가거나 했으면 여행도 안 가. 그냥 게임방에 있는 거야. 그냥 재밌으니까. 그냥 형들이랑 노는 게 좋으니까. 정신 못 차렸지. 그러니까 너희들은 절대 그러지 말라는 거야. 그냥 너희들은 시급 750엔 받으면서 말 배우면서 죽어라 졌는 거야. 죽어라 져. 그게 남는 거야. 져. 그리고 이렇게 내 영상을 보다 보면 꼭 한 명씩 싫어요를 눌리는 사람이 있어. 너 누군지 모르겠는데 딱 걸려. 어? 영상 다 끝까지 보고 눌리는 거면 난 상관없어. 뭐 내 영상이 그렇게 막 좋고 재밌고 막 이런 영상은 솔직히 아직 퀄리티가 많이 떨어진다고 나도 생각을 하니까. 근데 왠지 마음이 아프다? 다들 이렇게 영상 봐주고 하시면은 구독, 추천 제발 좀 눌러주세요. 부탁 좀 드릴게요. 나도 힘들어. 뭔가 이렇게 사람도 막 늘어나고 막 이렇게 해야 나도 막 할 생각이 들고 하지. 내년쯤에 아마 일을 그만두지 싶은데 지금 다니는 회사 그만두고 몰라? 이게 빵 터져가지고 막 돈이 확 들어오면 다 접고 나고 여기 아마 그냥 일본 여행만 다니는 그런 유튜버가 될지도 몰라. 그러고 싶어. <laughs> 낚시만 하고 막 요리만 하고 잡았던 걸로 막 요리하고 너희들한테 도움 주고 여기 너희들이 잘 안 가는 곳, 사람들이 잘 못 가는 곳, 그런 곳에 내가 아, 이런 곳이 있다, 이런 좋은 곳이 있다, 이런 소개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도 지금은 <laughs> 없어. 그러니까 어느 정도 힘이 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세요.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고 어저께 내가 낚시를 갔다 왔거든. 아들이랑 이렇게 좀 같이 있었는데 드디어 잡았다. 잉어 드디어 잡았어. 그 영상 드디어 찍었어. 그건 보고 내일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시간이 되면은 또 올리도록 할게. 아마 영상 요즘 회사가 좀 바쁘긴 해서 빨리 그만둬야지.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빨리 접어야지. 그러니까 구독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. 뭐 딴 거 필요 없어요. 일본 와서 죽어라 저으면 돼. 죽어라 그릇 닦으면 되고. 또 시간 되면 또 다른 아르바이트 했던 경험 했던 거 또 내가 요리하면서 또 이야기 해주고 할 테니까 그때 영상 또 봐요. 일단 내일 모레 모르겠는데 일단 영상이 되면은 만들어지면 재밌는 영상, 고기 잡는 영상, 고기 잡은 영상 올릴 테니까 꼭 봐주세요. 그리고 우리 애기 토끼가 총 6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 당근이, 닌지 당근이 데리고 같이 낚시를 갔으니까 그거 또 영상 보면 귀여운 애가 나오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, 오늘은 또 피부가 이게 아직 생각을 안 하네. 회사 때문인가? 다 회사 때문에 스트레스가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다들 좋은 밤 되고 구독, 추천 꼭 부탁해요.